안녕하세요, 주니티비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리뷰가 아니고요, 엔진오일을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대상 차량은 집에서 어머니가 사용하고 계시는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현대자동차의 코나 일 점 육 티 AWD 모델이고요. 기존의 엔진오일은 그냥 메이커 측에서 제공을 하는 순정 오일을 사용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다른 엔진오일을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엔진오일은 다름이 아니고 에스케이에서 나오는 월드 시리즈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오 더블유 이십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이 등급이 나와 있는데 복잡하게 돼 있는데 아마 자동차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에이피아이라고 하는 거는 미국의 석유 관련 협회를 의미하는 거고요. 에스엔은 등급인데 앞에 S는 가솔린을 의미하고 뒤에 N, 그러니까 알파벳으로 A부터 G까지 뒤로 갈수록 최근에 만든 거고 조금 더 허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은 디젤 모델이면 영 더블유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는 오 더블유의 이십이나 삼십 정도가 개인적으로는 제일 맞는 것 같아서 이 오일을 선택을 했습니다. 코나 일 점 육 터보는 T, 지디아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배기량에 비해서 마력과 토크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엔진이기도 하고요. 거기에 칠 단 듀얼 클러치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기존에 굉장히 재미있게 타고 있던 차량입니다. 물론 어머니가 타실 때에는 그냥 동네 마트나 뭐 운동 가실 때만 잠깐 잠깐 타고 계시고요. 오늘 엔진오일은 예, 좀 전에 설명드렸던 월드 시리즈라고 하는 제품을 사용을 해볼 텐데요. 어, 다른 제품보다 에스케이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신뢰가 가는, 예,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신뢰하는 엔진 오일 중에 하나입니다. 해외에서 제조했다고 해서 여러 가지 그 뭐 유명한 브랜드도 있고 그렇지 않은 브랜드들도 있는데 많이 사용을 해봤었는데요. 실제 사용을 해보면 글쎄 이게 과연 해외에서 만든 게 맞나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사용을 해봤을 때 오히려 제조사에서 메이커 측에서 순정으로 공급하는 오일보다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기 때문에 저는 다른 브랜드보다 새로 나왔다고 해서 월드 시리즈라고 하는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차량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하지만 단거리 주행이 많기 때문에 엔진오일은 저는, 어, 보통 뭐 일 년 또는 만 킬로, 만 오천 킬로 정도 얘기를 하는데 일 년 되면 그냥 바꿔줍니다. 그리고 뭐 가혹 조건이라고 해서 오천 킬로, 뭐 칠천 킬로 정도에도 교환해주라고 하는데 저는, 어, 매 오천 킬로마다 가게 되면은 일 년 반 정도 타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주행거리는 조금 안 맞는 것 같고요. 그냥 일 년, 딱 일 년이 지나면 그냥 교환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엔진오일을 교환하기 위해서 집 근처에 자주 가는 엔진오일 교환 전문점에 왔습니다. 다른 데보다 좀 깨끗해서 제가 많이 이용을 하고 또 늦은 시간에도 차량 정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종종 오는 그런 곳입니다. 보통 엔진오일 교환하러 오면은 오일만 그냥 딱 봐주시는데 여기는 브레이크액이라든가 지금처럼 예, 냉각수 같은 것들도 체크를 다 해주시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필터에 포함되어 있는 폐유를 먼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기존에 사용하던 엔진오일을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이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볼 때마다 되게 신기하죠. 보통 엔진오일 교환하러 가면 잔유 제거는 해주는 데가 있고 안 해주는 데가 있는데, 지금 제가 오는 이 업체에서는 예, 저렇게 별도의 기구를 써서 남아있는 폐유, 기존의 엔진오일을 깨끗하게 잘 뽑아주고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냅두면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지만 그 아래쪽에 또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런 기구를 사용을 해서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는 게 제가 차량 관리를 해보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코나 일 점 육 터보에는 총 약 한 사 점 오 리터 정도, 차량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사 점 오 리터 정도 엔진 오일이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에스케이 월드시리즈 오 더블유 이십을 넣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에서 월드 시리즈를 만들면서 순정 오일 이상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그러면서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하게 책정을 해서 시장을 공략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국산 지디아이 엔진이나 그 티지디아이 엔진에서 이슈가 됐었는데요. 저속 조기점화라고 해서 엘에스피아이라고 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에스엠 플러스급의 엔진오일을 넣어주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도 월드 시리즈는 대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 오일을 교환하고 나서 어떤지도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엔진오일이라는 게 교환하고 나서는 다들 막 부드럽고 조용하고 되게 좋은데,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얼마나 지속되느냐, 예, 그게 더 관건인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 루브리컨츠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내 정유사 최초로 아마 설립된 윤활연구소로 알고 있습니다. 어, 윤활유뿐만 아니고 윤활유의 원료가 되는 기유에서도 그룹 쓰리에 있어서는 전세계 어, 일 위 생산회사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만큼 기술력도 있고 또 세계적으로 검증이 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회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기대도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교환 직후 시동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소리가 달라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마 타봐서 제가 좀 달려봐야지 교환 후에 그 느낌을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소리는 네, 밖에서 들었을 때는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예, 엔진오일은 지금 다 교환이 됐고요. 한번 실제로 타보면서 느낌이 어떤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지금 오일 교환하자마자 제가 시승을 다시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차량을 타보고 있는데, 어우, 진짜 조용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엔진오일 교환하면 처음에는 다 진짜 조용하잖아요. 그리고 부드럽고 진동도 많이 좀 잡힌 것 같고 하여튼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특히나 가속 페달이 되게, 예, 되게 가벼, 가벼운 것 같아요. 가속 페달은 확실하게 가벼운 점이 느껴지고 있고, 일단 잔진동도 조금 줄어든 것 같고, 저는 무엇보다도 조용해진 것 같아서 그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언덕 구간 같은데 운전을 해보면 알피엠 올라갈 때 엔진에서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요. 근데 사실 뭐 엔진오일 바꾸자마자 제가 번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그 바꾸고 난 다음에는 폐유에 가까운 오일을 완전히 교환을 해줬기 때문에 대부분 비슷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거를 얼만큼 유지하느냐가 관건이긴 합니다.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무튼 교환했을 때 하자마자의 처음 느낌은 몇 가지 어, 느껴지는 대로 지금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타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또 도심 주행보다 사실 엔진오일 교환하고 나면 이 고속도로 좀 달려봐야 알피엠 한 삼천 이상 올려봐야지 그 차이점 같은 것들이 좀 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중에 타보기로 하고, 지금은 교환하자마자 어떤 느낌인지 위주로 어, 간단하게 느끼는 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지금 일주일 정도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어, 일주일 정도 타보니까 처음 엔진오일을 교환했을 때의 그 부드럽고 조용한 느낌이 꾸준하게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엔진오일 교환하고 한 이, 일, 이 주 정도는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데 한두 달 지나면 글쎄요, 사람이 적응하는 것도 있을 것 같고 그냥, 어, 그 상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엔진오일을 점점 점점 타면서, 어, 익숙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약 일주일 정도 지금 주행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처음 엔진오일을 갈았을 때 그 느낌이 일주일 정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유지가 좀 되는 것 같아서 그 점은 좀 기분이 좋은 것 같고요. 월드 시리즈라고 해서, 어, 기존에 복잡했던 막 등급을 따지고 뭘 따지고 차량의 스펙을 확인해야 되고 굉장히 좀 오일 선택이 머리가 아팠었는데, 간단하게, 어, 국적만 확인하면 되니까, 예를 들면 뭐 독일산 차량들, 일본산 차량들, 그 다음에 국내에서 생산한 차량들, 그 다음에 티지디아이냐 지디아이냐 뭐 이런 것들만 간단하게 확인을 하면 되니까, 어, 오일을 선택할 때 일단 좀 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엔진 회전 질감을 살짝 한번 보여드려 보면요.
제가 이천에서 삼천, 삼천오백 요 정도 알피엠을 가장, 어, 실용 구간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요 구간대에서 엔진 회전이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기존에는 점도를 좀 낮은 걸 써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디젤 차량에 쓰는 점도까지도 사용을 해봐서, 어, 엔진을 조금 그 잔진동을 잡아볼까라고 해서 그런 오일도 몇 번 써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차가 좀 무겁게 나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월드 시리즈 저는 오 더블유 이십 점도를 갖고 있는 오일을 지금 선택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잔진동도 비교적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들면서요. 또 나갈 때 가볍게 나가는 느낌도 같이 좀 유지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에 따라서 다르고 본인이 타고 있는 차량을 엔진오일 교환했을 때만이 얘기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개인차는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이 엔진오일을 갈면 무조건 잔진동도 다 잡고 가볍게 나가냐, 그거는 아니고요. 개인마다 본인이 평상시에 사용하던 엔진오일에서 교환을 했을 때의 느낌이니까 그 점은 조금 참고해서, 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엔진 회전음이 화면으로 조금 전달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평상시에 이 차를 좀 운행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 느낌을 바로 체감하거든요. 근데 지금 화면을 보시는 분들이 어떠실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최대한 제가 전달을 드려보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고속 구간, 지금처럼 고속도로를 달릴 때는 확실히 차이가 있는데, 어, 저속 구간에서는, 예, 저는 솔직히 차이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초반 가속할 때 약간 부드러운 정도? 이 정도지, 뭐 잔진동이 완전히 뭐 저속, 중저속 구간에서도 완전히 잡혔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일반 도심에서 주행할 때는 조금 엔진오일 막 갈았을 때 그 부드러운 정도만 있고요. 자동차 전용도로, 고속도로에서 고속주행을 약 한 뭐 이천에서 삼천오백 알피엠, 이 가장 많이 쓰는 알피엠대에서 가속을 해보면 확실하게 달라진 느낌을 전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환 후에 느낀 점은 뭐 요 정도로 한번 정리를 해서 전달 드려 볼게요.
네, 이상 주니티비에서 전해드린 SK월드시리즈 엔진오일의 교환 및 사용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